백 번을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서 노래하는 집념의 가수 나우상입니다.
오. 오.
음.
저는 어릴 때부터 할머니와 노래를 부르며 동네 스타가 되었습니다.
오호.
저는 꼭 할머니를 위해 훌륭한 가수가 되겠다고 다짐을 했습니다. 음. 그런데 얼마 전에 할머니가 화장실에서 넘어져서 골반 골절을 당했고 대수술을 받았습니다.
아이고. 어허.
엄청 힘든 건데.
그래서 동네 마실도 못 나가고 집에서 티비만 보십니다.
음.
저는 열일곱 살 때부터 서울에 있는 기획사의 오디션 시험을 봤습니다.
음음.
음.
그런데 오디션을 볼 때마다 떨어졌습니다.
아.
심지어 백 번도 넘게 오디션을 받고 백 번도 넘게 탈락했습니다.
정말?
음.
그런데 문제는 오디션을 볼 때 관계자들이 제게 너는 가수가 될 수 없다.
음.
그 실력으로 무슨 가수냐 라며 비아냥거리고 심한 상처를 주었습니다.
어.
네.
어허.
저는 너무나 마음이 아팠고 절망의 늪에 빠졌습니다.
음. 어어.
어떤 오디션에서는 다른 사람을 선정해 놓고 저를 희생양 삼아 보여주기식 오디션을 진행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음.
음, 저런.
어.
많은 사람 앞에서 미리 정해놓은 가수와 저를 비교하며 이런 노래로는 가수가 될 수 없다고 제게 망신을 주었습니다.
아이고. 음.
아.
네네네네네.
하필이면 그날 비가 많이 왔는데 우산도 없었습니다.
음.
빗물인지 눈물인지 알 수 없는 눈물을 흘리며 집에 오는 내내 울었습니다.
아이고.
음.
정말 가수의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저는 명절 때도 고향에 가지 못하고 쓸쓸하게 혼자 자취방에 있었습니다.
음.
고향에 가면 친구나 친척들이 아직도 가수가 안 됐냐,
음.
아.
이제 그만 포기해라, 먹고 살 길을 찾아야지 라고 말했고, 저는 그 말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눈물을 삼키며 고향에 가지도 못했습니다.
아.
그러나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너는 가수가 될 수 없다 라며 비아냥대던 사람들에게 멋지게 노래 부르는 가수의 모습을 꼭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눈을 뜨면 잠이 들 때까지 정말 죽어라 노래 연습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드디어 십일 년 만에 오디션에 합격을 했습니다.
와.
십일 년
와.
최근에는 제 노래도 나왔습니다.
오.
지금은 그게 노래냐고 하던 비웃음과 비아냥이 오히려 제 노래 실력을 향상시켜 주었다고 생각합니다.
맞아, 맞아.
그 실력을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동네 마실도 다니지 못하며 티비로 저를 응원하시는 할머니께 멋진 노래 불러드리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나우상 씨가 들려드릴 곡은 조항조의 고맙소입니다.
이 나이 먹도록 세상을 잘 모르나 보다. 진심을 다해도 나에게 상처를 주네. 이 나이 먹도록 사람을 잘 모르나 보다. 사람은 보여도 마음은 보이지 않아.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세상이 등져도 나라서 함께할 거라고 등 뒤에 번지던 눈물이 참 뜨거웠소. 이 나이 되어서 그래도 당신을 만나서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못난 나를 만나서 긴 세월 고생만 시킨 사람, 그런 사람이라서 미안하고 사람 나 당신을 위해 살아가겠소. 남겨진 세월도 함께합시다. 고맙소 고맙소 늘 사랑하오.
네, 아유, 조항조 선생님의 고맙소 나우상 씨의 음성으로 함께 하셨습니다.